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4년 1월 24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8장을 보시면요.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지혜와 명철을 의인화하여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지혜의 영이 성령님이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죠. 성령님이 오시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 오늘날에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주변에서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은 또 아직 주님을 모르는 자들을 부릅니다. 우리를 통해서 사실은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길가의 높은 곳에서 네거리에 서서 여러 출입문에서 부릅니다. 와서 지혜를 가져가라는 겁니다. 명철을 얻어가라는 것이죠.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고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또 이 준다는데도 안 오죠. 너희는 명철할지어다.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어라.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겠다. 내 입술 열어 정직을 내겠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입은 진리를 말하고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한다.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고 다 총명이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없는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고 너희가 은혜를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낫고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세상에 가장 고귀하고 소중한 가치 있는 대상이란 거죠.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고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 패역한 입을 미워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게는 지혜와 명철이지만 사실상 하나님이죠. 하나님에게는 참 계략과 지식이 있고 명철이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지혜를 통해서 왕들을 치리하시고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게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재상과 존귀한 자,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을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누가 얻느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에 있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간절히는 새벽에라고도 번역할 수 있는데요. 새벽같이 부지런히 간절하게 찾아오는 자가 얻는 것입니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대한 재물과 공의도 있다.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낫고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낫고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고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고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재물을 얻고 어떤 일이 잘 되는 것도 지혜와 명철이 있어야 되죠. 지혜와 명철을 가지게 되면 재물을 얻게 해주고 곳간도 채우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과 은을 구할 게 아니라 지혜와 명철을 구해야 되고, 이 지혜와 명철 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께 그것을 구할 때, 간절히 찾을 때 우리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요. 열두를 세우시는데 예수님과 함께 있게도 하시고 또 보내셔서 전도도 시키시고 또 귀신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 12를 세우셨습니다. 시몬에게는 베드로, 반석이라는 뜻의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여 주셨고, 세베대 아들 야고보, 야고보의 형제 요한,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그 우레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더하셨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이제 좀 이렇게 다혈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아람어에서 온 말로 열심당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이 복음서가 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까지 다 보고 기록한 그 후에 기록된 이제 성경이다 보니까 이 가룟 유다에 대한 평가도 아예 처음부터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는 함께 있고 또 전도도 하게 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날 제자가 누구입니까? 우리죠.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또 예수님이 제자 삼아 주실 때에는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또 우리를 보내셔서 누구를 부르시고 또 귀신도 내쫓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가 그러한 주님과 동행하는 능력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지혜와 명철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사오니 늘 주님과 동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보내시고 만나게 하신 이에게 복음을 증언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늘 귀신을 내쫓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능력의 제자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지혜와 명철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 쓰임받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